할렐루야. 파리올림픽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경기를 준비했던 선수들이 많이 떨리고 긴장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저는 오늘 그 선수들보다 더 떨리고 긴장되는 마음으로 <laughs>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주님께서 담대함을 주셔서 오늘 말씀의 은혜가 가득할 줄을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위기가 오거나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 때 어떤 방법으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시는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어느 한 설문조사가 있었는데요. 당신은 일상생활에서 마음이 상할 때, 힘들 때 어떤 방식으로 마음을 푸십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에 먼저 20대는요, 가장 많은 퍼센트를 차지했던 것이 20대이다 보니 잔뜩 취하게 술을 마신다, 이렇게 대답을 했고요. 그리고 클럽에 간다, 노래방에 간다, 자신만의 동굴로 들어간다, 친구를 만나러 간다 라고 이렇게 설문조사에 응했다고 합니다. 30, 40대 버전을 보니까 1번도 역시 술을 마신다, 2번은 무조건 집을 뛰쳐나간다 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결혼의 영향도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드라이브를 간다, 네 번째는 노래방을 간다, 친구를 만난다. 20대와 조금 비슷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5, 60대 버전을 찾아봤는데요. 오늘 어떤 것에 해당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1번은 일단 차를 끌고 한적한 곳으로 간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하고, 두 번째로는 자연을 본다 라고 하는 것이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이 상하는 일이나 어려운 순간들이 있을 때 세상의 방법이 너무나도 많아서 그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풀려고 하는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우리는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설문조사에 많은 질문들이 해당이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이 방법을 선택하고 나서 어떤 후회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 후회를 하는 대부분을 찾아보니까 첫 번째로는 밤새도록 술을 마시고 속 쓰려서 죽을 뻔했다 라고 이렇게 후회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다음날 해장국을 먹느라 돈이 너무 많이 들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차를 몰고 화난 마음에 나가다 보니 사고가 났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좀 젊은 사람들은 노래방에 갔다가 목이 다 쉬어버려서 다음날 이비인후과에 갔다라고 이렇게 후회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내가 그 당시에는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한 것 같고 이 방법이 나를 가장 시원하게 하고 내 마음을 싹 내려가게 하는 것 같은 그런 심정이 들지만 이내 우리는 이것을 후회하곤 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이 가장 시원하게 해결되고 이 세상을 향한 원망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희망과 기쁨이 가득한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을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세상의 어려운 순간들을 마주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니까 때로는 친구 때문에도 너무나도 힘들고 때로는 직장 상사, 가정에서 말 못할 아픔들, 또 우리 젊은 청소년들과 청년들은 공부하느라 너무나도 많은 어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해결하지 못하는 아주 엄청난 그런 어려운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당시에 무엇으로 이 어려움을 해결했을까요? 지금이라면 너무나도 많은 방법들이 우리를 오라고, 이렇게 해결하라고, 이렇게 유혹하지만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딱 한 가지의 방법밖에는 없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이라고 하는 아주 엄청난 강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만 붙들고 나아가는 그 심정이 어땠을까요? 이 강을 건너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우리가 무엇을 하며 나아가야 할지, 특별히 제사장들은 그 범람하는 요단강 앞에 서서 어찌할 바를 몰라 할 때 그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답 한 가지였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우리가 보통 강을 건넌다고 하면 배나 다리를 통하여서 강을 건너게 됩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상식적인 일인데요. 요즘 시대에는 강을 건너는 일은 사실 너무나도 쉽습니다. 그냥 돈만 주면 배를 타고 건너기도 하고 그냥 차로 다리를 지나서 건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배를 만들어야 한다거나 아니면 다리를 직접 준비해서 하나하나 놓아야 하는 그런 상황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방법들을 준비하는데 가장 문제되는 것 하나는 바로 강의 수위였습니다. 그 강이 얼마나 높은가에 따라서, 그 강이 얼마나 범람하는가에 따라서 그 당시의 기술로는 배를 띄울 수조차도 없고 다리를 만들 수조차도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강은 1년 내내 똑같은 강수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많은 댐을 보아도 그 강물이 높았다가 낮았다가 필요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처럼 오늘 요단강 또한 그 수위가 범람했다가 낮았다가 이런 것들을 반복했는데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강을 건널 때에는 그 강의 수위가 너무나도 높았던 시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 범람하고 있는 이 요단강 앞에서 어떤 준비를 하였을까요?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을 건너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했는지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여호수아서 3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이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먼저 준비하여서 배를 만들었다거나 다리를 놓았다거나 이러한 방법은 전혀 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먼저 제사장들이 앞서가서 요단강의 수위가 얼마나 높아졌는지 재어본다거나 그 어떤 방법도 쓰지 않았다는 것이죠. 요단강은 그때 하류에 해당했던 강인데 이들은 이런 방법을 쓰지 않고 어떻게 건너야 할까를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기다리게 하시는 방법을 통하여서 역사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머무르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움직일 때까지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시기를 기다리게 되면 강은 수위가 점점점 더 높아져가고 더 건너기 어려운 상황이 닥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직 딱 한 가지의 말씀을 명령하십니다. 머무르라 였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인이니까 사실 이 말씀의 결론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으니까 아, 머무르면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당연히 해결되는 방법이라고 너무나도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결론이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앞에서 머무르라는데 도대체 어떻게 머물러야 하며 어떻게 우리가 이 강을 건너야 할지 막막한 것이 이들의 현실이었던 것입니다. 지금으로 보나 그 당시로 보나 주변의 사람들 또한 이 모든 것이 너무나도 불합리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머무르라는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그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시기에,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요단강을 건너게 하실 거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강 앞에서 발을 내디뎠다고 말씀은 기록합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머무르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따라서 머물렀지만 이제 움직일 때가 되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들고 움직여야 합니다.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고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도 2000규빗이라고 하는 거리를 두고 떨어져서 먼저 언약궤를 메고 가는 그 제사장들이 앞서갈 때 한참을 뒤에서 서서히 그 제사장들을 따라가게 됩니다. 여러분, 2000규빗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의 거리인지 느낌이 오시나요? 이 규빗이라고 하는 단위는 고대 서양 근동 지방에서 쓰이던 그 길이의 단위인데요. 이집트에서는 조금 더 길게 이 단위를 보고 고대 로마에서는 조금 더 작게 이 단위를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대충 이 길이를 측정해 보면 한 500mm 정도의 거리라고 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1규빗, 1규빗이 500mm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았을 때 가장 쉽게 이 거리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팔에서 이 가운데 손가락의 끝까지 한 50cm 정도 되는 이 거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50cm가 2000규빗이라고 하였으니 대략 한 우리의 손을 한 2000번 이렇게 <laughs> 앞으로 펼쳐보면 한 900m에서 1km 정도의 거리인 것이죠. 오늘 이 요단강의 이 길이를 2000규빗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난 그 거리, 걸어서는 조금 힘든 이 거리를 건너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볼 때 아주 장관이 펼쳐졌을 것입니다. 어쩌면 아무 장비 없이 강 속으로 뛰어드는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너무나도 어리석어 보이고 저 사람들이 단체로 다 죽으러 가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요단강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발을 하고 그 출발을 하기는 하는데 도저히 어떻게 강을 건너야 할지 모를 때, 그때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명령대로 이 요단강에 먼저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발을 디뎠더니 그 역사는 일어나게 됩니다. 요단강이 범람하였을 때 그 강의 두려움은 얼마나 컸을까요? 물살도 너무나도 세고 이 수위는 도저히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수위였는데 그들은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헤르몬 산으로부터 해서 그 산이 아주 더운 여름에 그 물이 녹아서 강으로 이루어지면서 요단강이 막 철철철철 넘쳐 흐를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누가 봐도 안 된다고 생각했을 때 그 발을 딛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를 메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강에 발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냥 아주 얕은 물이라면 우리가 그냥 이 정도는 건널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때 범람했던, 어쩌면 내가 쓸려갈지도 모른다는 그 두려움 앞에서 오늘 믿음으로 발을 내딛는 것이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느낌은 어땠을까요? 먼저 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야 하는데 이 언약궤를 메고 나아가는 그 무거운 마음들, 저는 그 너무나도 무거운 마음들이 느껴졌는데 진퇴양난의 이런 상황 가운데 앞으로는 가야 하는데 뒤로 돌아볼 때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돌아가지도 못하는 이 어려운 순간 가운데 다시 한번 그들은 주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이러한 어려움은 없습니까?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하는데 너무나도 두려운 이 요단강과 같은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져서 당황하고 우리가 때로는 쓸려 내려갈 것 같은 그런 두려움에 빠진 적은 없습니까? 우리 청소년들은 시험을 볼 때 혹시 이런 기도 해본 적이 없나요? 저는 예전에 고등학교 때 시험을 치기 전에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시험은 다가오는데 하나님, 제가 책으로 이렇게 넘기면 모든 문제가 제 머릿속에 남게 하시고 눈으로 봤던 모든 것이 정답으로 읽히게 하시고 막 이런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은 시험 칠 때 그런 기도를 하면서 어려운 순간들에 마주치기도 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각자의 가정이나 때로는 직장 가운데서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 직장 상사의 그런 어려움들, 여러 가지 문제를 통하여서 우리가 도저히 할 수 없다고 주여 하고 부르짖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내 생각과는 다르게 흘러가는 나의 현실, 이 삶 가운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없는 현실, 너무나도 어마어마한 벽에 갇혀서 그 벽을 뛰어넘지 못할 것 같은 나의 인생이 있습니까? 오늘 이러한 순간 가운데서도 주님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비록 범람하는 강이라 할지라도, 내가 뛰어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발을 내디딜 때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발을 내딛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방법 가운데 먼저 발을 내딛고 이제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납니다. 오늘 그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말씀 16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바로 믿음으로 반응했더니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요단강은 열리게 되었고 그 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 사실은 언제 요단강이 범람하였냐는 듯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저히 믿길 수 없는 이 광경 가운데 믿음으로 그 발을 내딛고 그 강을 건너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성경은 그냥 요단강 앞에서 서 있을 때 혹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착하기 전에 요단강이 이미 갈라져 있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바로 발을 내디뎠을 때 그 순간 그 가운데 요단강의 기적이 일어났고 하나님께서는 요단강을 가르시고 백성들을 다 건너게 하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오늘 그러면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을 다 건넜으니까 아름다운 해피엔딩으로 이 말씀이 마무리가 될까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직후에 한 행동이 있는데요. 바로 돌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 돌을 세웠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강을 건너갔으면 이제 신나게 다시 한번 우리의 뜻대로 뭔가 삶을 살아가 보아야 하는 것 같은데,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기쁨의 순간을 맞이해야 할 것 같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돌을 세우는 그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을 건넌 직후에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을 따라서 여호수아는 이제 백성들에게 돌을 세우는 것을 명령합니다. 아주 좋은 번역인 것 같습니다. 표준 새 번역의 말씀으로 조금 더 쉽게 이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 4장 8절에서 9절에 해당하는 말씀인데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그들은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수에 따라 요단강 가운데서 돌 12개를 메고 나와서 그것들을 그들이 머무려는 곳까지 가져다가 그곳에 내려놓았다. 여호수아는 요단강 가운데 언약궤를 메었던 제사장들의 발이 머물렀던 곳에 다른 12개의 돌을 세웠다. 그 돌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다. 오늘 여호수아 4장 8절의 말씀입니다. 이 4장 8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번 돌을 세웠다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한 번은 눈에 보이는 그 길갈에 돌을 세웠고, 한 번은 요단강 바닥에 돌을 세웠습니다. 길갈에 돌을 세운 것이야 당연히 우리의 눈에 보이니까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보는 증거가 되겠지만, 오늘 그 제사장들이 디뎠던 그 발에 돌을 세웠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다시 강물이 뒤덮여버리면 전혀 보이지도 않는 곳에 도대체 왜 이런 돌을 세웠을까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요단강은 그냥 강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을 체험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냥 바라보는 강일 뿐이었을 것입니다. 그 당시에 당시 농사에 도움이 되는 강, 그냥 그런 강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이 요단강 바닥의 12돌을 날마다 기억했을 것입니다. 이 요단강이 흘러가는 것을 볼 때나 그 강의 수위가 높았다 낮았다 할 때나 온전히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기적들을 바라보면서 나아갔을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오늘 이 기적은 하나님께서 행하셨기에 일어난 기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해 주신다면 그 어떤 것도 불가능해서 가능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범람하는 요단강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도 살면서 마치 요단강과 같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범람하는 요단강 같이 마치 물살이 너무나도 빨라서 우리가 건널 수조차 없고 그 문제에 직면할 때마다 너무나도 괴로웠던 그 순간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문제 앞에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 먼저 귀 기울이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배를 만들고 다리를 놓아서 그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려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것 같지만 머무르라 라고 말씀하면 그 머무르는 은혜도 있기를 원합니다. 내 발을 먼저 디뎌서 나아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그 말씀이 떨어질 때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을 선두로 해서 믿음으로 그 요단강에 발을 내디뎠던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면 우리에겐 더 이상 이것이 문제가 되지 않음을 기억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큰 문제, 우리가 해결할 수 없고 앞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아주 캄캄한 문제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개입하시면 이 모든 문제들은 한순간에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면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발을 내디디시고 발을 내디딤으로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 삶 가운데 풍성히 경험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모든 문제들을 가르고 또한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땅에서 신나게 살아갈 것을 기대하며 나아갔던 그 마음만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돌을 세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는 이 믿음의 돌을 세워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문제들 가운데서 역사하셨던 하나님, 이 첫 번째 문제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내 인생에 마주할 모든 문제들과 순간순간들 가운데 그 믿음의 돌들을 세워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그 문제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오늘 믿음의 돌, 그 기념비를 세워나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냥 우리를 내팽겨쳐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 돌이 세워지기까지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끊임없이 그 순종하는 믿음을 통하여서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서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순간순간들 가운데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시고 다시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그 발걸음을 내딛고 날마다 승리하며 모든 문제들을 뛰어넘으시는 귀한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많은 문제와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는 이 모든 문제들 앞에 좌절하고 힘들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살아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게 하시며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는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발을 내디뎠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그 발을 내딛고 모든 문제들 앞에서 주님의 승리하심을 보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문제들을 뛰어넘게 하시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들이 다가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는 방법을 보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가운데 날마다 믿음의 기념비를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